LED 수정 키우기를 해볼 건데 준비물은 유리병과 나무 막대랑 수정 원석이랑 수정 가루랑 코르크 마개랑 뜨거운 물이 필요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뜨거운 물에 수정 가루를 넣고 나무 막대로 잘 저어주면 돼요. 저어주고 많이 많이 저어줘야 돼요. 이게 녹을 때까지요. 이렇게 많이 많이 저어주면 이렇게 여기 가루가 흰색 보이죠? 흰색이 이고요. 이 가루인데요. 가루가 저처럼 이렇게 가루를 많이 못 섞으면 이렇게 되고요. 많이 섞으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수정 가루가 유리병에 다 됐으면 수정 원석을 넣어요. 넣어요. 유리병에 이렇게 넣어. 뚜껑을 닫아요. 수정 원석을 넣었으면 코르크 마개로 닫아줘요. 잘 닫았어요. 다 됐으면 이 끈으로 이런 이름표를 이렇게 묶어주세요. 자, 이거는 동생이 어제 만든 건데, 2시간, 이런 시간에 따라 이렇게 모양이 점점 커져요. 그래서 이거는 신호등이에요. 신호등. 초록불, 노란불, 빨간불. 신호등입니다. 이거는 진짜 보석이 돼버렸어요. 안녕!